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오늘 이천십칠 년 최우등생 학습 전략이란 주제로 여러분과 함께하게 된 고려대학교 사범대 일삼학번 박예지입니다. 먼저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많은 노력 끝에 올해 신입생으로 입학하게 된 여러분께 정말 축하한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해가 갈수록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정말 많은 노력을 통해서 올해 신입생으로 입학하셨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드리고자 하는 내용은요, 여러분들의 대학교 사 년 동안의 학점 관리를 위해서도 굉장히 유용한 전략이 되리라 믿지만 그 이후의 삶의 전반에 있어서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릴 주제는요, 공부하지 마세요입니다. 어? 공부를 하지 말라니? 분명히 학습 전략에 대한 이야기를 해준다고 했으면서 왜 갑자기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거지? 저 선배가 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걸까 하는 생각을 하셨을 텐데요. 고등학교 때까지 열심히 했으니까 대학교 때는 이제 안 해도 된다는 건가? 혹은 그럼 대학생이면 자유로운 영혼이지 무슨 대학생이 공부야 라고 생각하신 분도 있을 텐데요. 그러나 우리 한국말은 항상 끝까지 들어야 되죠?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억지로 공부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저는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대학에 오기 전에 고등학교 때까지의 과정에서 하고 싶은 것도 정말 많았는데 그런 것들을 새내기 때 다 즐기고자 많이 참고 많이 이제 기다려왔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데요. 뭐 사진에 나온 것처럼 각종 축제나 뭐 즐거운 뭐 야외 활동, 그리고 소중한 사람들과의 만남 등 여러분들이 대학생활에서 꿈꾸셨던 것들이 굉장히 많으리라 생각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런 모든 것들도 다 누려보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 놓칠 수 없는 토끼가 하나 더 있죠. 학점이나 성적입니다. 이러한 학점이나 성적을 위한 시간 관리를 철저히 함으로써 여러분들이 그 외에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것들도 하고 싶으셨던 모든 것들을 함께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그것을 위한 내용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제가 준비한 내용들은요, 당장한, 당장의 시험을 해결하기 위한 내용뿐만이 아니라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이후의 삶에 있어서도 도움이 될 만한 굉장히 사소하지만 그만큼 무서운 습관을 기르는 법에 대해서 얘기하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 내용으로 준비를 했어요. 이 외에도 드리고자 하는 내용, 드리고 싶은 내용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러나 시간 관리상, 시간 관계상 세 가지로만 줄였는데요. 첫 번째로는 자투리 시간, 즉 내 자존감을 높이는 시간, 하루 단위로 계획 세우기라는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께 얘기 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는 내 표현대로 설명하기, paraphrase, equal 책과 대화하기라는 주제에 대해서 함께 얘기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내가 나를 가르치기라는 기법에 대해서 간략히 얘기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첫 번째 이야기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 이야기는 자투리 시간, 내 자존감을 높이는 시간, 하루 단위로 계획 세우기라는 내용인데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루에 내가 자투리 시간으로 사용하는 시간의 비중이 얼마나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삼십 분? 한 시간? 글쎄요. 혹시 지금 촬영을 도와주시고 계신 감독님께서는 하루에 얼마나 되는 비중을 자투리 시간으로 쓴다고 생각하세요?
한, 한 시간 정도?
어, 한 시간 정도. 네, 음, 아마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되는 대답이 가장 많이 나오리라 예상을 하는데요. 제 생각에는 아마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이 자투리 시간으로 쓰이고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볼까요, 한번? 여기 슬라이드에 나와 있는 계획표는요, 실제 제가 일월 이십육일 날 보낸 계획표를 가져온 것인데요. 오전 여덟 시부터 제가 잠이 드는 열두 시까지 한 시간 단위로 계획이 짜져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도요, 빨간 색깔로 표시된 이 부분들이 바로 제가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혹은 잠깐 뜨는 삼십 분이 생겼거나 하는 자투리 시간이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이 시간 동안 저는 주로 그날 들은 강의의 내용을 복습하거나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 질문을 올리고 이를 확인하는 등의 시간으로 활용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시간은 하루에서 얼마나 차지하고 있었을까요? 바로 세 시간입니다. 생각보다 많은 시간이 자투리 시간으로 쓰였음을 알 수 있죠? 실제로 이 시간을 이와 같이 할 일을 처리하는 데 사용했기 때문에 잠들기 전 세 시간은 저만을 위한 시간으로 사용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체계적으로 자투리 시간을 활용하게 되면 여러분들께 많은 여유 시간이 남게 되는데요. 어찌 보면 굉장히 당연하게 들릴 수 있는 이 이야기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굳이 첫 번째 이야기로 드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그 이유는 이렇게 시간을 관리하는 습관을 익혔을 때 이것이 아, 내가 이렇게 내 시간을 체계적으로 관리할 줄 아는 사람이구나 하는 궁극적인 여러분의 자신감의 향상, 자존감의 증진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과거에 저는 이러한 자투리 시간을 활용하기 위해서 휴대용 수첩, 딱 손에 들어올 만한 크기의 수첩을 들고 다니면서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시간을 계획하고 그것을 해결할 때마다 지워나가는 방식을 택했는데요. 실제 제가 고등학교 때 가지고 다니던 노트입니다. 이 휴대용 노트에 아까 보셨듯이 시간 단위로 제가 계획을 세우고 그것을 기록해 놓은 방식을 알 수 있는데요. 이 외에도 포스트잇, 여러 군데에 탈부착이 가능한 포스트잇 등을 통해서도 저의 할 일을 기록하고 그것을 계속해서 들여다봄으로써 어, 이러한 시간에는 이 일을 해야겠구나 라고 제가 환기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실제 제 방문 사진인데요. 이런 식으로 저는 고등학교 때부터 항상 제 눈에 띄는 곳에 이런 곳을 노출시킴으로써 자투리 시간을 환기하는 그런 전략을 사용해 왔습니다. 그러나 우리 이제 현재에는 조금 더 편한 방식으로 내 시간을 관리할 수 있잖아요. 왜냐? 스마트폰에 뭐 카카오톡 나에게 보내기 기능 등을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현재는 조금 더 편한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하루 단위의 계획을 세워서 여러분들의 자투리 시간까지 활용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전략은 당연하게 들릴 수도 있으나 아까 말씀드렸듯이 잘 몸에 익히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궁극적으로 자신에 대한 자신감도 더 가질 수 있는 그러한 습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꼭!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두 번째 주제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두 번째 주제는 내 표현대로 설명하기, paraphrase, 그리고 책과 대화하기라는 방법에 대한 내용입니다. 이 두 번째 이야기를 드리기 위해서는 실제 이 년 전 제 경험에 대해서 여러분께 얘기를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저는 사범대학에서 역사와 영어 교육을 이중 전공하고 있는 학생이기 때문에 이 년 전 어느 날 전공 영어를 공부하고 있던 날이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음성음운론이라는 파트를 어려워하는 학생이었는데요. 그날도 제가 어려워하는 내용을 공부하던 도중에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었습니다. 왜냐? 딱딱한 줄글로 되어 있는 개념 설명을 계속 읽고, 읽고 있자니 아무리 원서를 들여다봐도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도 그런 경험 있으시죠? 분명히 내 눈으로는 읽고 있는데 머릿속으로는 들어오지 않는 그런 느낌이요. 제가 딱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렇게 스트레스를 받고 있던 도중 정말 우연히 제가 똑같은 내용의 범위를 과거에 필기를 해놓은 그런 책을 발견하게 되었고, 새 책과 과거의 그 책을 함께 펼쳐놓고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는데요.
그 전까지만 해도 너무 추상적이고 딱딱하게만 느껴지고 내 것으로 다가오지 않던 그 책 속의 내용들이 제가 저만의 필기와 기록으로 가득 찬 그 책을 통해서 공부하기 시작하자 거짓말같이 제 것으로 된다, 되었다는 점을 느꼈습니다. 그때 제가 깨달았던 점은 공부를 하면서 제가 들었던 모든 생각들, 모든 궁금증, 의문점, 중요한 점들, 예시, 이런 모든 의식의 흐름을 책에 함께 기록하고 책과 마치 대화하듯이 기록을 했던 것들이 나중에 학습을 다시 하는 데 있어서 굉장한 복습 효과를 불러왔다는 점인데요. 즉, 복습의 과정에서 내가 그 내용으로 다시금 효율적으로 돌아올 수 있게끔 돕는 이정표의 역할을 그 기록들이 해준다는 점을 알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지금 화면에 나온 사진 같은 경우는 제가 공부하고 있는 교재의 귀퉁이 부분을 제가 사진으로 찍은 것인데요. 이 내용을 보게 되면 제가 관련 내용 부분에 밑줄을 긋고 귀퉁이로 뺀 다음에 어? 이 부분에서는 이런 예시를 과연 들 수 있을까? 이런 내용과 연관 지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모든 question mark를 제가 다 기록해 놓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와 같은 생각의 나열을 기록해 놓는 것을 통해서 마치 제가 책과 대화하듯이 과정을 거친 것이고요. 이러한 과정들이 단순히 그냥 글로만 써져 있는 설명을 읽는 것보다는 내 표현으로 해석된 방식으로 공부를 한 것이기 때문에 더욱더 이해의 측면에서도 효과가 컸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두 번째 책과 대화하기 방식도 여러분들에게 유용한 방법이 될 수 있으리라 믿기 때문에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주제에 대해서 여러분께 이야기를 드릴 텐데요. 세 번째는 내가 나를 가르치기라는 기법입니다. 내가 나를 가르치기 기법은 굉장히 단순한데요. 제가 고등학생 때부터 굉장히 공감하고 있는 한마디가 있습니다. 내가 어떤 내용을 자신 있게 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수준은 남들에게 비로소 그것을 설명할 수 있는 그 상태가 되었을 때 학습이 완료된 것이라는 말인데요. 개인적으로 굉장히 공감합니다. 여러분들도 내가 분명히 어떠한 내용을 철저하게 파악하고 있다라고 자신하고 있더라도 막상 누군가의 앞에 서서 그것을 표현해보세요, 설명해보세요 라는 제안을 받았을 때는 생각보다 말이 잘 안 나오고 어버버 버리게 되는 자신을 발견할 수 있을 텐데요. 이렇듯 누군가의 앞에 나서서 설명한다는 것은 굉장한 노력을 요하는 작업입니다. 그러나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나를 가르칠 수 있는 수준으로까지 나아갔을 때 여러분들이 진정으로 그 내용을 이해했다고 저는 믿는데요. 내가 나를 가르친 기법이란 바로 이것입니다.
비록 나밖에 없다고 하더라도 나와 똑같이 생긴 학생이 앞에 앉아 있는 것처럼 내가 나를 가르치듯이 혼잣말을 통해서 학습을 하는 과정인데요. 뭐 도서관이나 다른 사람들과 함께하는 공간에서는 이러한 방식의 사용이 좀 힘들겠지만 혼자서 하는 학습 환경에서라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저는 제가 어렵다고 생각하는 부분일수록 더욱더 열심히 입 밖으로 내보면서 이런 점은 어떻게 생각해보면 좋을까? 이런 예를 들 수 있겠지? 하는 식으로 혼자 대화하는 식으로 공부를 자주는, 자주 하곤 합니다. 저의 이런 모습을 처음 본 주변인들은 처음에는 조금 당황하기도 하고 어, 왜 혼잣말을 할까? 이런 눈으로 볼 때도 있었지만 어, 시간이 갈수록 이것이 또 다른 저만의 학습 방법이라는 것을 이해하고 다들 그러려니 하는 눈빛으로 쳐다보는 것이 더 일상적이었는데요. 이렇듯 내가 나를 역동적으로 가르치는 방법을 택하게 되면 어, 훨씬 덜 지루하고요. 더 이해도 잘 되고 나중에 기억도 훨씬 더 오래 남음을 여러분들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내가 나를 즐겁게 역동적으로 가르치는 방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단순히 억지로만 학습을 하는 과정으로 느끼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를 가르치듯이 상호작용하고 즐거운 과정으로 그 과정을 여기게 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주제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와 같은 세 가지 조언들이 여러분들이 훌륭한 학점을 얻기 위해서도 유용하게 쓰이기를 바라지만 그 이후에 여러분들이 대학을 졸업한 이후의 삶에 있어서도 여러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 여러분들의 자신감과 자존감을 길러줄 수 있는 그러한 생활 습관으로 자리 잡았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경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고 싶고요. 저는 고려대학교 사범대 일삼학번 박예지였습니다. 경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즐거운 새내기 생활 되시길 바라겠습니다.